르노삼성이 21일 오늘부터 사전 계약에 돌입했습니다. 전면부는 르노삼성 패밀리 룩을 갖췄고 C자형 LED 주간 주행 등은 특유의 디자인 컨셉트를 보여주며 탁월한 시인성의 LED Pure Vision 헤드라이트는 예쁘네요. 전장 4570mm, 휠베이스는 2720mm의 차체는 동급 최대 사이즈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투싼과 스포티지가 full change가 되면 최대 사이즈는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만 현재 셀토스와 트레일 블레이저 차량과 비교했을 때는 엄청난 크기 차이입니다. 실내에는 예상했던 대로 10.25인치 Map-in 클러스터와 9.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적용했고 내비게이션은 세로형 디스플레이입니다. XM3 트렁크 용량은 513리터로 현재 투싼 3세대 페이스리프트 차량과 동일한 크기입니다. 하지만 쿠페형이어서 실제로는 크기에 비해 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은 엔진이 아닐까 싶습니다. XM3는 르노 다임러와 함께 개발한 1.3L 직분사 가솔린 터보 엔진과 경제적인 1.6 가솔린 엔진으로 두 가지 라인업을 갖추었는데 가격대가 생각보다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가형과 고급형을 나누는지는 모르겠으나 생각보다 옵션 장난은 있습니다. 예로 들어 1.6L 가솔린에는 통풍, 보스 스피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선택이 불가합니다. 1.3L 터보 엔진 trim의 시그니처에서만 통풍 시트가 가능하며 현재 4륜은 모두 없습니다. 하지만 전 trim에 전자식 parking brake, paddle shift, 전 좌석 원터치 safety power window, LED Pure Vision 헤드램프는 기본 적용되는 점은 칭찬해주고 싶네요. 최상위 RE 시그니처 trim에는 Easy Connect 내비게이션, 10.25인치 Map-in 클러스터, Auto Hold가 적용됩니다. 르노삼성 XM3 가격은 1.6L 가솔린은 1795만원부터 2270만원, 1.3L 터보 엔진은 2175만원부터 2695만원입니다. 사전계약 기준으로 옵션까지 모두 더하면 풀옵션 가격은 2900만원대입니다. 또한 완전 깡통 차량은 1800만원대입니다. 물론 이 깡통 차량은 직물 시트가 적용됩니다. 르노삼성 XM3는 3월 9일 공식 출시하고 현재 XM3 온라인 사전계약은 홈페이지에서 네이버페이로만 결제 가능합니다. 네이버페이로만 진행되는 이번 사전계약은 21일부터 3월 2일까지 진행되며 르노삼성 자동차 XM3 페이지에서 네이버페이로 청약금 10만원을 결제하면 됩니다. 사전계약 혜택은 최종 출고자에게 5만원 상당의 라인프렌즈 무선 충전 거치대 사은품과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1,000원부터 만원까지 랜덤으로 지급, 특정 보험사의 자동차 보험 계약자에게는 추가 혜택이 더해진다고 합니다. 근데 그닥 그렇습니다.
일단 가격표를 본 소감은 사륜은 모두 포함이 안되어 있고 옵션표 장난도 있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1.3L 터보 엔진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만 가성비만 따지자면 1.6L 가솔린 엔진도 무방해 보입니다. 일단 저는 1.3L 터보 엔진에 Cloud Pearl, 블랙 인테리어, 블랙 가죽 패키지 2와 Adaptive Cruise Control, Automatic High Beam을 선택하여 청약금 10만원을 결제했습니다. 가격표 분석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